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9일, 6월의 세 번째 예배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예쁜 마음, 예쁜 모습으로 전도사님이 말하고 있는 거 잘 듣고 있나요? 우리 장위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거라 믿어요. 그럼 친구들, 오늘도 찬양 부르고 하나님 말씀 잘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그럼 율동하러 갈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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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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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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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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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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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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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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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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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삶의 예배자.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는 6월 동안 계속해서 예배에 대해 배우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배 드릴 때 말씀만 예배라고 했나요? 아니요. 찬양, 기도, 말씀, 헌금. 이 모든 순서가 다 예배라고 배웠어요. 그럼 예배의 주인공은 누구라고 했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만이 주인공이라고 배웠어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태어났어요. 그런 우리에게 예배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배를 통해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친구들, 그거 알고 있나요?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또 집에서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보다 더 더 중요한 예배가 있어요. 어? 정말 그런 예배가 있다고요? 네. 진짜 진짜 중요한 예배요. 그럼 정말 중요한 그 예배가 뭔지 함께 알아보러 가볼까요? 진짜 진짜 중요한 그 예배의 이름은 삶의 예배예요. 삶의 예배란 생활 속 예배예요. 우리가 잠을 자고 일어나서 밥을 먹고 생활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삶 속에서의 예배 드리는 방법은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집에서, 유치원에서 생활할 때, 그때 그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예배는 꼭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고 선생님들과 찬양을 해야지만 예배가 아니에요. 집에서도 유치원에서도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고, 밥을 먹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유치원 놀이터에 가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랑 유치원, 집을 따로따로 다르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요. 전도사님도 그랬어요. 전도사님이 학생이었을 때 교회에서는 선생님, 목사님 말씀도 잘 듣고 아주 아주 착하게 행동했어요. 그리고 집에서는 내 마음대로 언니 동생들이랑 싸우기도 하고 학교에서도 내 마음대로 하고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 모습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은, 하나님이 정말 정말 기뻐하시는 모습은 교회에서나 집에서나 유치원에서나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예배자예요. 하나님께 찬양드리기 위해 태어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하루의 예배자가 아닌 집에서 유치원에서 우리가 생활할 때 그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의 예배자가 되는 우리 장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집, 유치원에서 생활할 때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준비한 헌금 같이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께 드릴게요.
우리 두 손 가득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 드릴 때 하늘로부터 주의 축복이 내려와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귀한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모아서 작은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잘 쓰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셨을 거예요. 그럼 친구들, 우리 이번 주도 아프지 말고 잘 지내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예배 영상으로 만날게요. 그럼 안녕!
이제 퀴즈를 풀 시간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삶의 이제 퀴즈를 풀 시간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해야 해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 무엇일까요? 1번 삶의 지혜, 2번 삶의 예배자, 3번 삶은 계란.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사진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